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영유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이 시간 전도사님 따라서 우리 친구들이 기억할까? 멋진 친구 어디 있나? 그 다음 예쁜 친구 어디 있나? 힘센 친구 어디 있나 하면, 그리고 나는 어디 있을까? 우리 함께 전도사님 따라서 율동 한번 해볼게요. 준비됐나요? 멋진 친구 어디 있나 여기, 예쁜 친구 어디 있나 여기, 힘센 친구 어디 있나 여기, 나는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요? 여기! 맞았어요. 우리 친구들 이 시간 어버이 주일로 예배드릴 거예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도 기쁨을 드리고 엄마 아빠에도 기쁨을 드리기 위해서 이 시간 우리 친구들 다 함께 찬양과 율동을 할 준비 되어 있어요. 영유아부 친구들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전도사님 따라서 찬양 율동해요.
예수님이 내 맘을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을 쏙쏙쏙. 예수님이 내 맘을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을 쏙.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내 죄 사하고 날 깨끗게 하시네. 나를 사랑하사 주의 길로 인도해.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내 죄 사하고 날 깨끗게 하시네. 나를 사랑하사 주의 길로 인도해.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정말 좋아
정말 좋아.
영유아부 친구들 전도사님 기도할 거예요. 이 시간 예쁜 모습으로 자리에 앉아서 기도손 한번 해볼까요? 그리고 기도 무릎도 한번 해볼게요. 기도손, 기도 무릎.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속에 우리 친구들이 엄마 아빠의 사랑을 받으며 무럭무럭 자라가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은 어버이 주일로 하나님께 예배드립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엄마 아빠를 통해 가르쳐 주시고 우리 엄마 아빠를 통해 더욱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들을 양육해 주시는 엄마 아빠에게 늘 건강 주시고 지혜를 주셔서 우리들을 잘 가르칠 때마다 힘들지 않고 피곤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옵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전도사님 따라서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크게 한번 읽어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 준비됐나요? 네, 오늘 제목은 바로 부모님을 공경해요. 부모님을 공경해요. 오늘 우리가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6장 1절에서 2절 말씀이에요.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 따라서 큰 소리로 엄마 아빠에게 들려주세요. 시작할 거예요. 준비됐어요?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에베소서 6장 1절에서 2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아주 큰 소리로 엄마 아빠에게 읽어주셨어요. 잘했어요. 이 시간 부모님을 공경하라라는 말씀을 가지고 오? 재미있고 또 즐겁고 또 부모님을 어떻게 공경해야 되는지 연극으로 보여줄 거예요. 인형극으로. 우리 친구들 인형극 눈 크게 뜨고 한번 지켜보세요.
오늘 읽어줄 동화는 뭐든지 거꾸로 하는 굴게 굴게 청개구리 이야기예요. 옛날하고도 아주 먼 옛날 조그만 동산 아래에 작고 아름다운 연못이 하나 있었어요. 그런데 이 연못에는 늘 반대로만 행동하는 아기 청개구리가 있었어요. 앉으라 하면 서고, 서라면 앉고, 오라면 가고, 가라면 오고. 자, 개구라. 개구리는 개굴 개굴 이렇게 우는 거란다. 싫어요, 싫어. 저는 이렇게 울 거예요. 굴게 굴게. <laughs> 아니, 거꾸로 말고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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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한번 해볼래? 개굴. <laughs> 저건 정말 누구 닮아서 저러는 거야? 아우, 정말. 아우. 개구라, 유치원 가야지. 자, 일어나자. 개구라, 일어나. 아유, 해가 떴어요, 떴어. 어머나, 친구들 유치원에 가네. 얼른 일어나세요, 얼른, 얼른. 아, 싫어요, 싫어. 전 더 잘 거예요. 얘야, 더우니까 와서 수영 좀 하렴. 아우, 좋다. 싫어요, 싫어. 아우, 더워, 아우, 더워. 얘야, 산에는 무서운 뱀이 살고 있으니 절대로 가면 안 된다. 절대로. 싫어요, 싫어. 응? 개구라, 개구라. 이제 밤이 되었으니 잠을 자자꾸나. Yo, drop the beat. Yo, yo, yo. 개구리가 랩을 한다. Go, go, go. 바나나 차차, 후. 바나나 차차, 후. Yo, yo. 엄마 청개구리는 청개구리를 걱정하느라 밤새 잠도 못 자고 결국 병에 걸리고 말았어요. 병이 점점 깊어지자 엄마는 청개구리를 불렀어요.
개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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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라,
엄마가 병에 걸려 죽거든 엄마를 꼭 냇가에 묻어주렴. 알겠지? 응. 사실 엄마 청개구리는 청개구리가 산속에 묻어주길 바랬어요. 거꾸로 청개구리가 산에 묻어두길 바라는 마음으로 거꾸로 얘기했어요. 네, 엄마. 엄마! 엄마! 아, 개굴, 개굴. 아, 엄마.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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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굴. 엄마, 엄마, 개굴, 개굴. 내가 매일 말을 안 듣고 거꾸로만 해서 엄마가 돌아가신 거야. 아기 청개구리는 그제서야 정신이 번쩍 들었어요. 그래, 엄마의 마지막 소원만큼은 들어드려야겠어. 냇가에 무덤을 만들어야겠어. 며칠 뒤 장대 같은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아기 청개구리는 불이 나게 엄마 무덤으로 달려갔어요. 하지만 냇가에 물이 너무 차서 엄마의 무덤이 떠내려갔어요. 안 돼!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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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굴. 지금도 비만 내리면 청개구리는 냇가에 앉아 개굴개굴하고 슬프게 운대요. 엄마 말씀을 안 들어서 미안하다고 돌아가신 엄마가 보고 싶다고 말이에요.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자녀들아 주 안에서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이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방금 들은 굴게굴게 청개구리 이야기에서 청개구리는 엄마 말씀을 듣지 않고 반대로 행동했어요. 그래서 엄마는 늘 청개구리 때문에 슬펐답니다. 그래서 청개구리의 집에서는 늘 엄마의 한숨소리가 들렸어요. 청개구리가 엄마 말을 듣지 않고 제멋대로 행동한 것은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는 행동일까요? 이러한 가정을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
아니요. 자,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부모님께 순종하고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과연 하나님께서는 어떤 가정을 기뻐하실까요? 우리 이 시간 함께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있는 요한이와 한난의 집으로 같이 가볼까요?
네!
네!
엄마가 일을 마치시고 집으로 돌아오셨어요.
요한아, 엄마 왔다.
와, 엄마 다녀오셨어요. 많이 힘드셨죠? 제가 시원하게 다리 주물러 드릴게요.
아이고, 우리 요한이가 주물러 주니까 정말 시원하네. 고마워.
행복한 웃음소리가 퍼져요. 아빠가 많은 짐을 옮기고 계셨어요.
아이고, 짐을 옮겨도 옮겨도 계속 있네. 아직도 이렇게 많이 남았다니.
아빠, 제가 짐 옮기는 것 좀 도와드릴게요. 저도 힘세요.
우리 한나가 도와주니까 벌써 짐을 다 옮겼잖아. 정말 고마워.
<laughs> 행복한 웃음소리가 퍼져요. 할아버지 할머니께 영상통화가 걸려왔어요.
아이고, 예쁜 우리 요한이랑 한나 잘 있었어?
할아버지, 할머니, 사랑해요. 정말 보고 싶어요.
저도요, 저도. 할아버지, 할머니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세요.
그래, 그래, 고맙구나. 할아버지도 요한이랑 한나가 정말 보고 싶구나.
요한아, 한나야, 이 할머니도 사랑한다.
<laughs> 행복한 웃음소리가 퍼져요. 아빠, 엄마가 주방에서 맛있는 식사를 준비하고 계셨어요.
얘들아, 밥 먹자.
우와, 아빠, 엄마, 우리를 위해 이렇게 맛있는 밥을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밥에 있는 콩도 골라내지 말고 다 골고루 먹어야 하는 거 알지?
네, 그럼요. 편식하지 않고 골고루 맛있게 다 먹을 거예요.
네, 아빠, 엄마, 정말 맛있어요. <laughs> 행복한 웃음소리가 퍼져요. 집에서 가족들과 함께 예배를 드려요.
사랑하는 요한아, 한나야, 하나님은 오직 한 분이시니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여라.
사랑하는 요한아, 한나야, 하나님의 말씀을 늘 배우고 말씀대로 순종하는 믿음의 어린이가 되어야 한다.
아멘. 네, 그럴게요.
언제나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시고 가르쳐주시는 아빠, 엄마, 사랑해요. 감사해요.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행복한 웃음소리가 퍼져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부모님에게 순종하고 부모님을 공경하는 요한이와 한나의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가정의 모습을 보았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가정은 언제나 예쁘고 고운 말이 오고 가고 하하하하 호호호 웃음소리가 들리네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사랑하는 부모님을 만나게 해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부모님에게 사랑하는 우리들을 선물로 주셨지요. 하나님께 감사하며 부모님을 공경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야 돼요. 우리 모두 하나님과 부모님께 찬양으로 고백해 볼까요?
그대를 만난 건 주님의 축복이죠. 그대의 사랑의 섬김이 날 감동케 하죠.
그대를 만난 건 주님의 큰 은혜죠. 그대의 손길을 통하여 주님을 느껴요.
사랑해요, 감사해요. 우리 함께 잡은 두 손을 언제까지나 놓지 말아요. 사랑해요, 감사해요. 우리 함께 했던 그 약속 영원토록 지켜나가요. 사랑해요, 감사해요. 우리 함께 잡은 두 손을 언제까지나 놓지 말아요. 사랑해요, 감사해요. 우리 함께 했던 그 약속 영원토록 지켜나가요. 지켜나가요.
우리 친구들 잘 봤어요? 우와, 그렇죠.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이 어떤 일일까? 이 시간 전도사님 따라서 한번 볼게요. 엄마는 늘 우리들을 위해서 무엇을 하실까? 맛있는 음식도 만들어주고 예쁜 옷도 입혀주시고 또 엄마는 우리를 위해서 기도도 해주시고 찬양도 들려주시며 그리고 무엇보다도 나를 안고 엄마는 사랑한다, 축복한다, 건강하게 자라거라 라고 말씀해 주시면서 기도해 주시죠. 우리 친구들은 엄마를 따라서 우리 친구들도 더욱더 하나님 사랑을 알고 또 엄마 아빠 따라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야 해요. 이번엔 나는 누구일까요? 짜잔! 아빠예요. 아빠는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열심히 열심히 회사로 출근하세요. 그리고 하루 종일 회사에서 일하시고 집에 돌아와서는 우리 친구들과 함께 놀아주고 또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성경 말씀도 들려주시고 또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아빠도 기도해 주세요. 우리 친구도 아빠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열심히 열심히 아빠처럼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어야 돼요. 짜잔! 다음에 보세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은 또 엄마 아빠 말씀을 잘 듣는 친구들은 어떻게 하는지 볼까요? 맨 처음에는 어떻게 해요? 친구를 괴롭히지 않고 친구와 사이좋게 지내야 돼요. 두 번째, 먹을 것이 있거나 장난감이 있으면 서로서로 나누어 주면서 같이 놀아야 돼요. 그리고 세 번째는 예수님을 기쁘게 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야 돼요. 우리 친구들 할 수 있죠? 안 들려요. 할 수 있어요? 네. 이 시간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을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엄마 아빠를 만나게 하셨어요. 그리고 엄마 아빠를 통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을 알려주셨어요. 우리 엄마 아빠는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죠. 말씀들 읽어주시죠. 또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어떻게 하는 것인지도 가르쳐 주시죠. 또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는 것이 어떤 것인지도 엄마 아빠가 가르쳐 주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엄마 아빠 이 시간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사랑해요 하고 하트 만들어주고 엄마 아빠한테 가서 꼭 안아주고 엄마 아빠 사랑해요 하고 한번 해볼까요? 네, 그래요. 한 주간 동안 지내면서 우리 친구들 더욱더 엄마 아빠의 사랑을 생각하고 하나님께 우리 엄마 아빠도 건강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 되어야 돼요. 전도사님하고 약속! 열심히 열심히 엄마 아빠 위해 기도해야겠다고 약속할 거예요? 네. 이 시간 정동민 목사님 나오셔서 축도해 주실 거예요. 우리 친구들 다 같이 기도할 준비 되어 있어요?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역사하심이 가정에서 주일 예배를 드리는 사랑하는 광석교회 교육부 아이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영유아부 친구들, 다음 주에는 영상으로 만나는 게 아니라 교회로 엄마 아빠 손잡고 오는 거예요. 11시까지 영유아부실에서 우리 친구들 선생님하고 전도사님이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는 광석교회 영유아부실에서 우리 함께 하나님께 예배 드릴 거예요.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만날 것을 전도사님하고 약속하면서 안녕 안녕 안녕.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시간, 예수님의 마음을 바라보는 시간.